Flower champagne. the The it light just And the blue with tears. Yeah. There's no negligence of heaven. Yeah. The earth, the sun, and the wind until the one flower. It smells like the sky. The earth. Mira. Intro A flower Chung Hati gi, translated by Li Il The Wind makes it sprout, the light touches it, and it blooms with tears. There's no negligence of heaven, the earth, the sun, and the wind until the flower blooms. Verse: even in one flower, it smells like the sky, the earth, the sun, and the wind. March 23rd. 2025 Raindrops Hometown. By Yung-ha Son. In the puddle formed by gathered raindrops, white clouds, blue skies. Even raindrops carry their hometown, holding it as a dream in their hearts. Perhaps they are sleeping. Yung-ha Son's poetry collection, Rainbow ja mian 3 Psalm Selang four. Jujia-mui Gol Ja-ji Sog Gano jioneo five. Anjan Han six. Chan Segalo six. 고갈리오 음, 세디올 노레가 감마라브고 신아요. 젬에지엔 3,456 차올미안생 챔과 노레 아이 체이그완 6. 이것을 음, 한글로 예. 인트로 꽃한 송이 청강 허태기 트랜스레이티드 바이 이로 바람이 싹을 틔우고 빛이 만지고 눈물로 피어난다. 꽃이 필 때까지 하늘과 땅과 해와 바람을 소홀히 할수 없다. 버스, 꽃한 송이에도 하늘과 땅과 해와 바람의 향이 난다. 2025년 3월 23일 빗방울의 고향 정화선 지음 빗방울이 모여 만든 웅덩이의 흰 구름 푸른 하늘 빗방울도 고향을 품고 꿈으로 가슴에 품고 아마도 잠들어 있을 것이다. 정화선 시집 무지개자 장면 삼삼 사랑 사 죽음의 속건우의 건너뛰기 5. 온전한 육차원 세계로 육 고구려 새들 노래가 감미롭고 신나요 제목은 삼천사백오육 초월 명상 춤과 노래 이창원 법성육 네, 이창원 법성육 예 요것을 네. 전문을 찍어줄까요? 에, 그러면 이것을, 에, 또 들어가죠? 에, 중국어 간체로 한번 해볼까요? 간체로 그래요. 에, 갑니다. 예. 연 잉, 朵花 화, 칭, 짱, 许, 탈, 지, 이, 젤, 니, 이, 옴, 使 타, 파, 야. 光触及它，它含泪绽放。在花绽放之前，天、地、太阳和风都不会疏忽。师姐，即使是一朵花，它的味道也像天空、大地、太阳和风。二零二五年三月二十三日，雨滴的故乡正和善，在雨滴聚集形成的水坑里，白云。 蓝天连雨滴都带着故乡把它当作梦藏在心里也许他们正在睡觉。正下善诗集彩虹炸酱面。三爱你。四 ,Joji Umi Go Jaji Sog, c o n o l Jio n i o 五 ,Wong Jun Han Liu Chan Sadilo. 六 高歌烈酒，烈酒浓烈，爱在迷雾中，烈酒。摘帽指引三千四百五十六，超光影像，超光浓烈，北斗天文报送六。嗯，中国 China 大厦满呢。简介：一朵花，清高许太奇译者。第一缕风儿让它发芽，光儿触及它，它便含泪绽放。天。 地、太阳、风都不会疏忽，直到花开。诗即使只有一朵花，也有天空、大地、太阳和风的味道。二零二五年三月二十三日，雨滴的故乡，郑和善住在雨滴聚集形成的水坑里，有白云、蓝天，就连雨滴也捎带着故乡。 在心里把故乡当作梦，也许他们已经睡着了。郑和善诗集，彩虹炸酱面，三，热爱生活四，死亡之谷，穿越痛苦五，走向完整的六维世界六，高句丽鸟儿的歌声甜美动听。标题是三千四百五十六超然冥想舞蹈和歌曲。 李昌元法胜六嗯。嗯，嗯，没问题哒。Excalibur，现在，哈，Transcend by the mix of crowd。 음, 해설사 라이트로 나섭니다. 오늘이 4월 9일, 4월 9일이죠. 예. 오늘 아침에 식사 시간에 예. 맛있는 식사를 마누 덕에 또잘 먹고 아침에 천지랜드 사원의 랜드 에 갔다가 에 전기가 안 와서 어 운용을 안 해서 돌아와 다음으로 어 기약하고 가는 길. 아침 목탕 가는 길, 일어나서, 저기에 아침 떠오르는 태양, 함께, 이, 어째, 물로 해가지고, 에, 새로, 어, 3, 4, 5, 6, 에, 생사, 초월명상, 어, 네이버에 에 들어간 거 확인하고, 천봉신 카페와 네이버, 3, 4, 5, 6 네이버 이것을 연결라는 작업을 합니다. 생사초월, 3, 4, 5, 6 초월명상. 앞으로, 어, 거는 기대에 크게 나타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무리합니다.